실패하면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 호루라기를 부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런
임명이 됐는데 이 사람이 채널
임은정 검사에 대한 보복 수사를 하고 그 공으로 검사장으로 윤석열 정권에서 승진한 친윤, 대표적인 친윤 검사입니다. 한동훈 검사장의 채널A 사건을 무혐의한, 한동훈을 무혐의해준 친윤 검사이고요.
부혐의.
인상은 참 좋게 생겼죠. 그다음에 검찰국장으로 된 성상헌 검사는
검찰국장, 법무부 검찰국장입니다.
네, 검찰국장은 전국의 수사 상황의 정보 보고를 매일 받는, 그리고 검찰의 예산, 인사를 모두 관장하는 아주 검찰의 핵심 보직이죠. 중앙지검장, 검찰국장, 대검차장은 검찰 빅3입니다. 저 성상헌 검사장, 그 신임 검찰국장은 송경호 친윤, 송경호 사단의 1차장 검사를 하면서 윤석열 감찰에 대한 추미애 장관을 겨냥한 것으로 보이는 보복 수사를 하고 검사장으로 영전한 대표적인 친윤 검사입니다. 그래서 성상헌이 검찰국장이 된 것은 이후에 검찰 인사가 친윤, 검찰주의자들이 검찰을 장악할 것이라는 포고를 보여주는 거죠.
네.
그리고
잠깐만요. 자, 법무부 검찰국장의 성상헌이 임명이 됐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 어제 국회 법사위에서
성상헌입니다.
네.
민주당의 이성윤 의원이 평가한 부분이 있어요.
음. 아.
네. 그 부분을 잠깐 영상으로 보고 오겠습니다.
성상헌 검찰국장은 정말 안 됩니다. 이 검사가 과거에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말이죠. 내사보고서 유출 사건으로 둔갑시켜서 수사를 한 검사이고 또 윤석열을 지키기 위해서 말이죠. 서울중앙지검에서 감찰 자료 준 것을 가지고 그것이 잘못됐다 해가지고 수사를 한 친구예요. 이런 검사를 법무부의 검찰국장을 임명해서 검찰 인사와 예산을 관장시킨다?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인사를 전제로 제가 의견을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과 관련해 가지고 이거를 누가 이 내사 보고서 유출했어 라고 그 프레임을 전환시켜서 그 둔갑시킨 장본인이라는 거야.
아.
이 검찰의 행태 중에 가장 나쁜 행태.
성상헌은 그럼 누가 거기에 올린 건데요?
내가 했겠냐 임마. <laughs>
어.
와.
나머지 한 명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만석 대검차장, 빅3 중에 지금 마지막인데요. 노만석 대검차장은 친윤 특수통 검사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권에서 검사장 승진하고 최근에 그 심우정 검찰총장을 마약부장으로 보위하면서 심우정이 그 윤석열 그 내란수괴 구속 취소 즉시항고 포기 당시에 그 대검 부장회의의 그 멤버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내란수괴 풀어준 사람이죠.
저 사람이 대검 차장으로 전국의 검찰청의 수사 지휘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수사농단이 이루어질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인물이 지금 대검을 장악했다.
네.
그래서 친윤 특수통이 대검 차장으로 임명된 것은 굉장히 위험한 우려되는 상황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저 대검 차장 자리는 나중에 검찰총장 후보가 또 될 수 있는 자리예요.
네. 네.
그러면 윤석열 검찰총장이 됐을 때처럼 윤석열 시즌2가 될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다.
네.
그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신들이 과거에 어떤 일을 했는지 다 알고 있다라는 메시지를 계속 줘야 되는 거야.
아, 그거 중요하네요.
자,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 두 분은?
그 검찰 인사는 이제 큰 틀에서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15시.
네네네.
그러니까 검찰 개혁이 이루어지면 수사기소 분리가 되고 그렇게 되면 사실상 검찰청은 해체가 되는 겁니다.
네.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는 마당이고 사실상 공소기능, 그러니까 기소 및 공소 유지를 하는 그런 기관으로 이제 이취 지어진다라는 점을 먼저 좀 우리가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됐을 때 지금의 검찰청의 어떤 권한과 기능이라고 하는 것이 상당 부분 축소가 됩니다.
그렇겠죠?
그런 부분을 일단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면 그것까지 안정적으로 잘 가져나가는 것이 저는 더 지금 급선무고 중요한 일이다.
음.
그것은 결국 대통령실의 민정수석 그리고 법무부의 법무부 장관, 예, 정성호 님이 이제 이번에 지명이 됐잖아요.
음. 네, 봉욱, 정성호. 네.
그러니까 이 법무부 장관과 민정수석이 그 호흡을 맞춰가지고 지금 이 검찰 개혁이라고 하는 제도 개혁을 안정적으로 신속하게 해나가는 게 저는 관건이라고 보고요.
네. 네.
그 이후에 그렇게 정리됐을 때 검찰청 명칭은 바뀌겠죠.
네.
그 기관의 이러저러한 인사 부분은 그다음 저는 그 후순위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의미부여를 한다면 그러면 지금 민정수석과 정성호 그 후보자, 이 후보자의 어떤 이런 그 역할들을 어떻게 좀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로 봐야 되는데 중요하게는 저는 정성호 님이 이제 5선이잖아요.
네네네. 지명자. 네. 네. 그렇습니다.
5선으로서 중량감 있는 인물을 법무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을 했다는 겁니다.
음.
분명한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흔들림 없이 가겠다.
맞습니다.
그리고 그 법무부 차관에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진수 그 전 형사부장이 왔잖아요.
네.
반성을 하고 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분명하게 다른 검찰 인사들도 과거에 자신들의 행보에 대해서 행위에 대해서는 분명한 자기 반성을 하고 역할들을 이재명 정부의 기조에 맞춰서 해나가는 부분들을 우리가 잘 챙겨나가면 되고 더 앞서서 더 중요한 것은 검찰개혁을 법무부 장관과 민정수석이 흔들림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구도는 가지고 있는 거 아니냐.
음. 네. 네. 그렇지. 네.
그 지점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나랑 관점 비슷해요 항상 보면. 아니 진짜예요. 내 과정 아니에요.
제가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누구보다 바랍니다.
네. 아유 그런 얘기는 안 해도 돼요.
저는 이재명 정부가 실패하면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호루라기를 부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검찰개혁은 개혁입법을 통해서 이제 추진을 할 텐데 이 검찰주의자들은 지난번 한동훈 그 장관의 시행령 수사를 보셨잖아요. 공소청 수사청으로 만든다 하더라도 디테일하게 계속해서 농간을 부릴 수 있는, 그러니까 검찰의 주요 이 의사결정을 하는 자리에 저 검찰주의자 친윤들이 장악을 하고 있는 것은 저는 좀 우려스럽다.
그렇지. 맞아. 맞아. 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그러면 검찰의 2,300명 검사 중에 친윤 아닌 검사가 누가 있냐, 누구를 도대체 쓰냐. 그렇지 않습니다. 친윤은 오히려 굉장히 수가 적다. 그리고 그들이 지금 의사결정을 하는 자리에 모두 장악하고 있어서 그렇지, 오히려 이의제기를 하시려면 친윤을 고립시키는 것을 하시고, 과거에 반윤하다가 그 한직으로 밀려나 있는 똑똑한 그 검사들이 모두 법무부 대검 막 이런 중앙지검 근무했던 검사들이에요.
음.
무능한 검사들이 아니고 그 법무연수원 서울 그 법무연수원 고검 어디 지검의 인권보호관 중경단, 임은정 검사가 중경단 부장검사였잖아요.
어. 네.
이런 데 있는 검사들로 판을 뒤 바꿔야 된다. 그러면 이런 검사들이 주요 보직을 차지했을 때는 굉장히 검찰 개혁에 대한 개혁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검찰을 통솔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굉장히 충직하게 충실하게 이 정부의 개혁에 발맞추는 검찰, 공소청, 수사청으로 갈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부터라도 다음 인사가 이제 많이 남아 있잖아요.
네.
이제부터라도 그런 개혁적인 인사를 하시면 좋겠다.
네.
분명히 있고, 그리고 반윤했던 검사들이 분명히 남아 있습니다. 지금도 남아 있고 중책을 맡으면 열심히 잘할 수 있습니다. 저 친윤 검사들이 왜 그 중요한 자리에 들어가 가지고 불안에 떨게, 국민들이 지금 불안한 상태예요. 무슨 짓을 할지.
네.
서울중앙지검장의 정진우가 가가지고 김민석 총리의 사건 어떻게 할지 불안했잖아요. 근데 정진우가 가서 또 불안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는 개혁적인 인사를, 이 다음부터는 개혁적인 검사들을 등용하시라.
네.
그리고 꼭 반윤이 아니더라도 친윤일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네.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에 복무했던 검사들을 굳이 써서 그 검사들로 EJ를 할 필요는 없다. EJ가 아니라 이 친윤들은 또 친윤을 불러와요. 그러니까 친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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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친윤으로 장악한단 말이죠.
네네네.
EJ가 절대로 될 수 없다.
네.
그리고 지금 검찰 인사를 맡고 있는 민정 라인이 친윤과 혹시 가까운 것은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좀 보시고 이 성상헌이나 뭐 정진우나 노만석이에 대한 스크린이 분명히 돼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내란수계 풀어준 대검 부장회의 멤버였단 말이에요, 노만석이.
노만석.
그런데도 어떻게 대검의 차장이 될 수 있습니까? 대검 차장은 2인자예요.
노만석.
그러니까 그런 스크린을 제대로 좀 했으면 좋겠다. 앞으로는 개혁 인사를 위해서 그런 말씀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독립운동을 하면 3대가 망한다고 했는데 반윤을 하면 윤석열 총장 당시에는 쫓겨다니고 한직으로, 윤석열 대통령 당시에는 수사를 받았어요. 그리고 정권이 바뀌었는데 사표 쓰고 나가야 돼요. 그래서 반윤 검사했더니 3대가 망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반윤 검사들, 개혁적인 검사들을 찾아서 쓰시라 그 말씀을 드려요.
네.
네.
아유, 좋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해서 그 경고성 호루라기 날라가야 됩니다.
네.
아, 그래야 본인들도 부담 갖지.